국내 기초과학 연구진이 우주의 암흑물질과 중성미자의 비밀을 밝히는 연구에 나섭니다. 오는 이천십구 년까지 정선 신동읍 철광산 지하 천백 미터 지점에 우주입자 연구시설을 구축해 본격적인 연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 가운데 인간이 알고 있는 물질은 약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과학자들은 아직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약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암흑물질과 약 육십구 퍼센트의 암흑에너지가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암흑물질의 존재 규명은 세계 과학자들이 인류가 풀어야 할 미스테리 중 하나로 꼽을 정도로 어려운 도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국내 과학연구의 산실인 기초과학연구원이 정선 한덕철광의 우주입자 연구센터를 구축하고 본격적인 연구활동에 돌입합니다. 기초과학연구원과 정선군, 한덕철광은 업무 협약을 맺고 정선군 신동읍 한덕철광 지하 천백 미터 지점에 약 이천 제곱미터 규모의 우주입자 연구시설 구축을 추진합니다. 모두 이백십억 원을 투입해 오는 이천십구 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되고 본격적인 실험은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됩니다.
두 가지 중요한 실험을 하게 되는데, 하나는 어, 중성미자 이중 베타 붕괴 실험이 되고요. 또 하나는 암흑물질의 존재, 암흑물질의 이제 그 성질을 이제 탐색할 수 있는 그런.
특히 이번에 만드는 지하실험실은 기존 양양 양수발전소에 있는 시설보다 사백 미터 더 깊이 내려갈 예정입니다. 암흑물질 탐색과 유령입자로 불리는 중성미자의 질량 측정을 위해서는 배경 잡음을 최대한 줄여야 하는데 정선이 최적지로 선정된 겁니다. 이곳에서는 중성미자 질량 검출 수준이 약 이십 밀리미터 전자볼트로 기존보다 열 배 이상 민감도가 높아져 연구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그 중성미자의 성질도 우리가 모르는 것이 아주 많습니다, 아직. 그래서 이 지하 실험실에서 중성미자의 특성을 더 정밀하게 측정하는 그런 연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정선 신동읍이 우주입자 연구시설 유치를 통해 국내 기초과학 연구의 산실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1 뉴스 김기태입니다.